안녕하세요. 3학년 1학기 국어 3단원 알맞은 높임 표현, 높임 표현을 사용해 역할놀이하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102쪽부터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문제 1번, 선생님 말씀을 어떻게 전할지 생각하며 훈민이의 대화를 듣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훈민이의 대화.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쓴 학생들의 활동지를 보고 계셨습니다. 그러다가 수연이를 찾으셨습니다.
김수현, 수현이 어디 있니?
조금 전에 화장실에 간 것 같던데요.
그럼 수현이가 교실에 들어오면 좀 오라고 하렴.
네.
잠시 뒤 수연이가 교실에 들어와 자리에 앉았습니다. 훈민이는 수연이를 보고는 다가가서 말합니다.
수연아, 선생님이 너 오래.
그래. 그런데 높임 표현이 좀 이상한 것 같지 않니?
아, 선생님이 너 오시래. 아니다. 선생님께서 너 오라고 하셔. 이 표현이 맞나?
훈민이가 수연이에게 선생님의 말씀을 전하며 사용해야 할 알맞은 높임 표현은 무엇일까요?
네, 훈민이의 대화를 다 들어봤는데요. 이제 문제 1번 보겠습니다. 기역에서 디귿 가운데에서 훈민이가 수연이에게 선생님 말씀을 전하며 사용해야 할 높임 표현은 무엇일까요? 자, 그림을 보겠습니다. 수연이가 교실에 들어오면 좀 오라고 하렴. 네. 자, 이렇게 대답하고요. 자, 친구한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기역, 선생님이 너 오래. 니은, 선생님이 너 오시래. 디귿, 선생님께서 너 오라고 하셔. 자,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이 있는데요. 자, 이 중에서 올바른 표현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바로 디귿입니다. 선생님께서 너 오라고 하셔. 이게 알맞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밑에 팁을 보면요. 줄여서 선생님께서 너 오라고 하셔 이렇게 말해도 됩니다. 자, 여러분이 편한 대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문제 2번 볼게요. 1에서 고른 높임 표현이 알맞다고 생각하는 까닭은 무엇인가요? 자, 1에서 고른 높임 표현은요, 바로 선생님께서 너 오라고 하셔. 자, 이 표현이죠. 자, 알맞은 까닭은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요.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므로 시를 넣어야 되고요. 그리고 높임의 대상이 선생님이기 때문에 께서도 함께 붙여줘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문제 3번입니다. 대화에서 파란색으로 쓰인 부분을 알맞은 높임 표현으로 사용해 고쳐 쓰고요. 친구들과 역할을 정해서 대화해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 부분부터 볼게요. 종이 접기를 하고 남은 색종이를 사물함에 넣어두세요. 네. 정음아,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자, 이 부분 고쳐보죠. 자, 선생님이를 어떻게 고칠까요? 그렇죠. 바로 선생님께서 이렇게 고치면 되고요. 했어를 어떻게 고치면 될까요? 네, 이거는 하셨어 이렇게 고치면 되겠죠? 자, 밑에 이제 정음이가 이야기합니다. 남은 색종이를 사물함에 넣어두라고 했어. 자, 이 했어도 하셨어 이렇게 바꾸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문제 2번입니다. 알맞은 높임 표현을 생각하며 대화를 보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얘야, 함께 시장에 가자. 장바구니 좀 챙길래? 아버지가 뭐래? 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이제 같이 문제를 보겠습니다. 1번 여자아이가 한 말에서 높임 표현으로 알맞지 않은 말은 무엇인가요? 자, 바로 아버지가 뭐래? 이 부분이 높임 표현을 잘못 쓴 것 같아요. 2번 남동생이 사용해야 할 알맞은 높임 표현은 무엇인가요? 자, 어떻게 표현하면 알맞은 표현이 될까요? 그렇죠. 바로 아버지께서 장바구니 좀 챙기라고 하셨어. 자, 이렇게 말하면 될 것 같네요. 자, 3번 친구들과 역할을 정한 뒤에 알맞은 높임 표현을 사용해서 대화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아버지가 말씀하십니다. 얘야, 함께 시장에 가자. 장바구니 좀 챙길래? 아버지께서 뭐라고 하셔? 아버지께서 장바구니 좀 챙기라고 하셨어. 자, 이렇게 알맞은 높임 표현을 사용해서 한번 대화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학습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이어서 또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